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쿠키런이 새로 신쿠키를 또 내놓았다고 해서 이렇게 또 달려온 호키입니다. 아니 지금 제가 학교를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신쿠키를 내놓았다니 어서 빨리 리뷰를 하고 빨리 학교 갈 준비를 해야겠어요. 자, 이렇게 빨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찾아서 이렇게 풀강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쿠키런 리뷰, 뭐 새로운 쿠키나 뭐 새로운 펫 나왔을 때 바로 이렇게 풀강을 해주는 편이고요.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바로 신쿠키가 나오면 풀강을 하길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풀강을 해서 화이트 초코 쿠키의 백장미 꽃다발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하지만 효과를 보니까, 어, 그렇게 쓸 것 같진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바로 또 이렇게 펫 뽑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과연 뭐가 나올지! 저는 펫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렇게 신펫이 나와줬고요. 화이트 초코맛 쿠키하고 조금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뭐, 뭐 회중시계라고는 하는데 일단 이 펫도 빨리 풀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 바로 풀강을 해주면서 또 이렇게 고유 보물도 얻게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풀강을 다 하면서 회중시계 심판의 오래된 시계 덮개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보물도 딱히 그렇게 쓰일 것 같지는 않네요. 조합 보너스는 광속 질주 시 모든 젤리 점수를 추가해준다고 하고요. 긴말하지 않고 빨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빠른 스타트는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등장하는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인데요. 보니까 이게 슬라이드를 하면 위에 게이지가 다 차면 그냥 앞에 있는 장애물을 파괴해주지만 우리 밑에 있는 어, 저 게이지까지 자 보시면 이렇게 쭉 가서 빵 뛰어버리면, 자 방금 이펙트 보셨습니까? 막 칼로 갖다가 막 싱싱싱싱싱 거리면서 모든 장애물을 파괴해주면서 또 화이트 초코 젤리까지도 생성해주는 아주 그냥 효자, 효, 효녀? 어, 여자인가요? 약간 어, 여자인지 남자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 여자 같아요. 왜냐면 목소리가, 어, 저도 여자지만 <laughs> 많은 분들이 남자라고 생각하시지만 어, 어, 여튼 이분은 여-, 목소리가 여자 같기 때문에 일단 여자 쿠키라고, 어, 일단은, 어, 생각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위에 게이지만 다 채우고 일어나면 앞에 장애물하고 조금 소량의 화이트 초코 젤리를 생성해주지만 아래 게이지까지 저렇게 다 채우고 일어나주면 엄청나게 멋있는 대시와 함께 많은, 좀 보다 많은 화이트 초코 젤리를 생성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약간 좀 정신없이 대시를 막 하다 보면, 어, 저기 우리 회중시계가 생성해놓은 저 광속 질주 아이템을 조금 놓치길 마련이라서 여러분들도, 어, 저 광속 질주 아이템이 언제 나오는지 생각을 해 두시고 이렇게 플레이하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 대시하는 모습이 너무 멋져서 진짜 쭉쭉 게이지를 쭉쭉 채우고 싶어요.
보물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이렇게 제 유튜브 채널에 신쿠키하고 뭐 신펫을 리뷰할 때마다 써주는 이러한 보물을 껴줬고요. 제가 껴준 보물 같은 경우는 이 화이트 초코맛 쿠키하고 엄청난 뭐 시너지를 뭐 엄청나게 내가지고 무슨 많은 점수를 내는 건 아니라서 일단은 일, 어, 새로운 조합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냥 이렇게 보물을 껴준 이유는 뭐 제가 뭐, 어, 낙사를 할 수도 있고 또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쿠키라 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낙사나 이게 방, 보물 다시 부활해주는 이제 이러한 보물로 가졌고요. 여러분들은 뭐, 어, 다른 보물 가셔도 네, 무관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가 자꾸만 이렇게 슬라이드를 해줘야 되는 이제 이러한 쿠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퐁퐁이는 조금, 퐁퐁이는 조금 이제 잊혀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도 우리 키키시가 모든 에피소드를 장악할지 아니면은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가 또 모든 에피소드를 장악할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퐁퐁이는 이 쿠키와 이 펫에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보니까 무슨 보물 뽑기도 두 배 이벤트 하던데, 어, 이 쿠키를 가지고 있는데, 어, 딱히 퐁퐁이가 나온다 하면은 퐁퐁이가 그렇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우리 퐁퐁이 같은 경우는 계속 점프를 해주면서 일어나야 되는, 자꾸 일어나서 점프를 점프 점프를 계속 해줘야 되는 이제 이러한, 이러한 보물인데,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 같은 경우는 계속 이게 지속적으로 슬라이드를 해주면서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아니 화이트 초코맛 젤리를, 네, 화이트 초코맛 젤리를 생성을 해야 되니까, 어, 딱히 어울리지 않는 이제 퐁퐁이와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인 것 같고요. 제가 예상하는 이제 보물 조합은 아무래도 뭐 마마열? 이제 마마열이나 뭐 머핀, 머머머? 이제 이 정도? 왜냐면은 우리 회중시계가 저렇게 어, 광속 질주 아이템이 그냥 광속 질주 아이템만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저렇게 자력까지도 생성해주는 아주 그냥 효자, 효자 펫이거든요. 그래서 딱히 그렇게 자력이 필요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 자력의 이제 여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진짜로 고수인 분들은 자력이 그렇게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약간 좀 컨트롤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막 대시하면서 막, 어, 어, 막 화이트 초코 젤리 막 먹으려다가 막 벅 부딪히고 막 이럴 것 같아서, 아, 그분들에게는 조금 이제 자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진짜로 고수분 같은 경우는 샥샥샥샥 피해가면서 이렇게 화이트 젤리를 다 먹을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은 뭐, 어, 말씀드릴 건 일단 퐁퐁이는 아니라는 거. 일단 퐁퐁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조합에는. 결론은 이번 쿠키와 이번 펫은, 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컨트롤이 필요한 이제 이러한 쿠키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게 잠금 해제 조건도 레벨이 칠십육 달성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거 보니까 조금, 어, 좀 레벨이 좀 높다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숙련도가 조금 더 높다는 뜻이니까 조금 더 컨트롤을 잘 하시는 분한테 조금, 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어, 이 쿠키는 조금 컨트롤이 조금 어느 정도 요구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렇게 내려와서 저는 대시를 한번 해서 타격해보려고 했으나 저 위에 것까지 다 먹으려다가, 아, 저 위에 것까지 다 먹으려다가 저 보세요. 저렇게 조금 약간 컨트롤하고 눈치가 좀 필요한 이제 이러한 쿠키와 펫인 것 같아요. 저렇게 막 마구마구 그냥 화이트 초코 젤리 하나라도 더 먹어보려고 막 하다가 저렇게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아, 초보분들께는 조금, 어, 위험한, 약간 좀 위험한 이러한 쿠키가 아닐까 싶고요. 하지만 이 쿠키하고 펫 같은 경우는 무적 시간이 조금 많이 나타나는 편이기 때문에, 왜냐면 저렇게 대쉬를 한번 하고 일어나면은 무적 시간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우리 회중시계가 아이템을 뱉어내고 저 광속 질주로 팍 해버리면 그때 또 그 후에도 무적 시간이 있으니까, 어, 무적 시간이 상당히 조금 자주 나타나는 쿠키하고 펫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우리 저번에 나왔던 시나몬맛 쿠키 같은 경우는 카드를 마구마구 막 생성해내고 나면은 무적 시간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왜 이렇게 무적 시간이 없나 할 정도로 되게 좀 약간 불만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어, 이 쿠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무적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장애물에 그렇게 좀 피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애물도. 그리고 제가 저번에 시나몬맛 쿠키를 리뷰해봤을 때 그때 약간 좀 롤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롤 게임에 약간 트위스트 페이트 닮았다고 제가 시나몬 쿠키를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어, 이번 화이트 초코맛 쿠키 같은 경우는, 아, 여러분들 혹시 조금 예상이 가시나요? 제가 어떠한 챔피언을 얘기할지? 네, 바로 리븐입니다. 약간 좀 리븐 닮았어요. 저렇게 대시하면서 약간 목소리도 약간 좀 리븐 약간 좀 닮은 것 같고, 약간 여전사 막 검을 저렇게 대시로 막 휘두르는 막 이제 이러한, 어, 쿠키를 보니까 약간 이제 또 롤에 우리 리븐이 조금 생각나는 이제 이러한 쿠키가 아닐까 싶고요. 약간 저렇게 장애물을 파괴하면서 대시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자꾸만 저렇게 아래 게이지까지 다 채우고 싶게 만드는 이제 이러한 쿠키고요. 자, 이렇게 대시를 하면서 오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지옥에 달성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대시를 많이 하다 보면은 지옥까지도 금방 이렇게 다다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회중시계가 아이템을 한번 뱉어내고 나면은, 어, 대시를 두 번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아래 게이지까지 다 채울 수 있게 이렇게 시간을 조금 어느 정도 주는 우리 회중시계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광속 질주 시간이 조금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저렇게 대시를 두 번 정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우리 회중시계가 광속 질주 아이템을 뱉어내면 두 번에, 총 두 번의 대시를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어서 빨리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구매하셔서 우리 멋있는 화이트 초코맛 쿠키에 대시하고 저렇게 장애물을 파괴하고 저렇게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생성하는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어서 빨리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점으로만 삼억, 제가 한번 부딪혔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렇게 삼억, 삼억씩이나 달성하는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제 우리 키키씨를 누를 때가 되지 않았나. 일어나시옵소서 화이트 초코맛 쿠키야! <laughs> 저는 또 이렇게 화이트 초코맛 쿠키로 또 고득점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더 많은 쿠키런 영상은 호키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